우리나라 남부지방에서나 재배되는 열대과일 멜론이 경기 북부에서도 본격 재배되기 시작했습니다. 지구온난화로 과일 재배지가 북상하고 있는 건데요. 새로운 고소득 작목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상범 기자입니다.
한낮 기온 삼십 도를 훌쩍 넘긴 팔월, 비닐하우스 안에 담녹색의 열대과일 멜론이 달렸습니다. 전라도 등지에서 재배되던 멜론이 경기 북부까지 북상했습니다. 십 년 넘게 애호박을 재배한 윤영국 씨는 올해부터 작목을 바꿨습니다.
십 년 동안 애호박을 하다 보니까 자꾸 연작이 일어나고 수확량이 감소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 올해 큰 맘 한번 먹고 한번 재배를 시작하게 된 겁니다. 뭐 저로서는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처음 재배치고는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당도도 높습니다. 측정 결과 십삼 브릭스로 평균치를 웃돌고 있습니다. 일조량이 좋고 밤낮 일교차가 큰 환경 때문입니다. 양주시는 친환경 급식시장과 군부대 납품을 판로 전략으로 세웠습니다.
폭염으로 본다면은 십 년 전에 이틀이나 삼 일 오던 게 지금은 십 일 이상 지속이 되기, 되기 때문에 급격하게 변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급식 시장을 목표로, 어, 육성을 하고 있고요. 양주의 지역적인 특성을 살려서 군납을 추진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멜론은 삼 개월 만에 수확할 수 있어 이모작이 가능합니다. 올해는 구월 말까지 열여섯 개 농가에서 칠 톤을 수확할 예정입니다. 지구온난화가 농가에겐 고소득을 올릴 수 있는 새로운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브이 이상범입니다.